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수제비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밀가루입니다. 한 컵입니다. 200ml 컵으로. 이거는 이제 감자 전분이에요. 여기다 이제 반 컵 넣고 할 건데요. 감자를 번거롭게 갈지 마세요. 요거 넣고 해도 수제비가 아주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반 컵 넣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소금, 고운 소금 두 꼬집만 넣겠습니다. 이거는 식용유예요. 식용유도 한 스푼. 물 붓기 전에 이렇게 섞으세요. 물은 이제 200ml 한 컵 준비했습니다. 이거 이제 한 번에 붓지 말고 이렇게 봐가면서 부으세요. 물은 딱 100ml 들어갔어요. 반 컵. 그런데 이제 지금 반죽이 아주 잘 됐어요. 이렇게. 수제비 반죽은 살짝 진듯해야지 좋아요. 이제 반죽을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요런 데다가 이제 담아서 냉장고 넣으셔도 되고요. 금방 먹을 것 같으면 냉장고 넣지 말고 요렇게 하셔가지고 한 1시간 정도 숙성시키세요. 수제비에 들어갈 이제 야채 썰어 보겠습니다. 감자는 이제 작은 거 한 개예요. 감자는 이제 채 썰어도 되고 이렇게 나박나박 썰어도 되고 그래요. 호박도 조금 요만큼입니다. 호박은 채를 쓸 거예요. 양파도 이제 이거 작은 거 4분의 1쪽입니다. 채 썰으세요. 대파입니다. 대파도 이만큼 조금 한 토막. 파도 이렇게 송송 썰으세요. 이제 이렇게 끓이실 웍을 준비하시고 불을 켜세요. 저희는 이거 이제 다시마 우린물이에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뚜껑을 덮고 먼저 끓이세요. 육수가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국물에 간을 하세요. 멸치액젓입니다. 한 스푼. 국간장이에요. 한 스푼. 그리고 나머지 간은 이따가 이제 마지막에 맞추세요. 감자부터 넣으세요. 감자가 좀 딱딱하니까 먼저 넣으세요. 수제비를 이렇게 넣으세요. 수제비는 넣을 때 이제 손에다 이렇게 좀 물을 묻히세요. 그래야 덜 달라붙어요.
큰 거를 좋아하시면 크게 떼어놓고 조그만 걸 좋아하시면 이렇게 잘게 떼어놓고 그렇게 하세요. 중간에 한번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수제비를 다 넣으신 다음에 이 야채를 다 넣으세요. 마늘도 한 스푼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 2분 정도 끓이시면 돼요. 다 익으면 수제비가 이렇게 위로 떠요. 그러면 다 익은 거예요. 이제 마지막 간은 내 입맛에 맞추세요. 후추. 감자 번거롭게 갈지 마시고요. 이렇게 전분 조금 섞으셔가지고 수제비 한번 끓여보세요. 보들보들하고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있습니다.